순복이랑 수락산을 향해 가고 있네요. 순복이는 횡단보도도 잘 건너고 아주 정말 개들개의 잔다르크, 역시 순다르크입니다. 순복이는 아주 용맹무쌍하고 무술견에 천재견에 아주 순복이랑 아름다운 가을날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정말 산책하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근데 제일 순복이랑 산책하면 제일 안 좋은 점은 순복이가 똥이랑 오줌을 아무 데서나 싼다는 거. 지금 똥도 두 번 싸가지고 아주 힘들어 죽겠네요. 똥 치우고. 순복이 나오니까 좋지 그래도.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가끔 이렇게 산책을 하면 좋긴 한데 이렇게 사고가 안 나야 제가 이제 견주가 아니니까 이게 또 견주분 입장에선 사고 날까봐 이렇게 산책을 이렇게 이제 뭐 각자의 입장이 있으니까 뭐 또 순복이랑 본지도 한 5년도 넘고 이렇게 계속 보니까 가끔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평화로운 가을날 초저녁이네요. 조용하고 인적도 드물고 정말 아름다운 산책길이네요. 주저리 주저리 떠듭니다. <laughs> 수락산까지 우리 한번 가볼까? 수락산 초입까지? 저기 앞에 빼꾸 있는 데까지 가자. 순복이가 또 빼꾸를 만나면 또 <laughs> 또 순복이의 짝이 <laughs> 빼꾸가 될 수 있고, 성격 안 좋은 성격이나. 아, 저기 또 아기 강아지도 있구나. 깐돌이 닮은 아기 강아지 보러 가야겠네요. 빨리 와요, 순복 선생. <laughs> 순복이 아주 왜 그럴까요? 가자.
어이구, 저 근육이 오늘따라 또 여기까지 와서 여기도 제초 작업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지? 오늘 제초 작업 많이 했다. 어이구, 근육 봐라 진짜. 살발합니다. 순복이 근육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네요. 그렇게 벗는데도. <laughs> 낯선 수컷 향기가 풀숲에서 물씬 풍기나 봅네요. <laughs> 말문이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순복 선생 가입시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순복 선생, 순복 선생 일로 와요. 왜 그럴까요, 순복이가. 가자, 내려가자. 여기 조심해라. 여기 밤나무, 밤 열매 가시 엄청 많다. 수락산이 아름답게 보이네요. 저 뒤편은 도봉산이 아름답게 보이고. 이거 배추 아니냐, 순복이. 배추값이 금값이라는데 배추가 이렇게 <laughs> 있네요. 순복이 배추 뜯어먹으면 큰일 난다 요새. <laughs> 삐요삐요 알지? 경찰 아저씨 와갖고 너 음목고리 찬다. <laughs> 꼬물이 저기 있다. <laughs>